안녕하십니까, 안성맞춤 체리팜입니다. 아, 전정을 삼 주에 걸쳐서 일 년생부터 사 년생까지 다 마무리가 됐는데요. 어, 일 년생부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세요. 일 년생부터, 어, 이 년생, 삼 년차까지 자르는 전정을 하는 모습, 어, 그거를 해 놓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예, 첫 해 이제 묘목을 심으면요, 여기서 심었죠. 어, 저리 가봐. 너 안 돼, 맞는다. 자꾸 오지 마. 저리 가라고. 이렇게 심었죠. 그러면 여기서, 어, 한 사십, 여기 한 삼십, 삼십에서 사십 정도 되겠네요. 커팅을 하고 난 다음에 눈을 한 많게는 한 다섯 개 정도 남겨놔도 돼요. 이렇게 저, 저 같은 경우 지금 요거 네 개, 다섯 개 남겨놨죠. 눈을 이런 식으로 커팅을 하셔가지고 여기서 가지를 네 개를 받죠. 네 개를 받아가지고, 어, 이쑤시개를 유인을 한 다음에 유월 달에 이 차 전정을, 아, 유월 달에 일 차 전정이 되겠네요. 위에 자르고 일 차 전정이 한번 들어가죠. 또. 그래가지고 이제 일 년을 키우시게 되면은 어떤 모습이 되냐면 이제 요런 모습이 되죠. 요런 모습. 여기 커팅을, 아까 커팅한 모습이 요거죠. 식재를 하고, 어, 그러면 가지를 이렇게 받아내죠. 가지를 받아낸 상태에서 요거 이쑤시개를 유인을 하죠. 요 가지를, 요 가지를, 요런 가지를 유인한 다음에 유월 달에 여기서 이 차 커팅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요 벌어진 부분에서 이 차 커팅이 들어가는 거예요. 유월 달에. 저쪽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이 차 커팅이 들어가서 일 년을 키워놓은 상태가 이제 이 가지가 된 건데, 이제 올해 저, 저 동계전정이 들어간 거죠. 또 전체적으로 해놓은 모습이 이쪽에 쭉 해놨죠. 그런 식으로. 이쪽에도 보시면 쭉 해놨죠. 이런 식으로. 어, 저쪽에도 지금 저쪽 끝쪽에도 한 삼십 주 그런 식으로 지금 여기 삼십 주가 좀 더 될 거예요. 요게 일 년생 이 차 동계전정이 들어간 상태가 나무가 저 끝까지 쫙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다 해놨죠. 저 뒤쪽으로 있는 게 여기 한 삼십 주인가 서른, 서른두 주가 될 거예요. 이 한 줄이 지금. 이런 식으로 키우셔가지고 올해 묘목을 심어 가지고 아까 설명드렸듯이 눈 네 개를 남겨놓고 커팅을 하셔가지고, 어, 유월 때, 유월까지 기르는 가지가 요 가지죠. 여기 지금 네 개 받아놓은 가지, 유월 달에. 유월까지 이렇게 자랍니다. 그러면 유월 달 되면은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자랄 거예요. 그 가지를 유월에 여기를 커팅을 해요. 그래가지고 그냥 일 년을 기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올해 일 년 다음에 동계전정 때 여기를 커팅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가지를 이 년 차에 이십 개 이상을 좀 받아내야 되겠죠. 이게 이 년 차에 그렇게 해서 받아낸 차가 한 이십 개 정도 받아낸 가지가 이 가지죠, 지금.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기 묘목 심고 커팅해서 유월까지 이렇게 길러서 커팅을 하고, 그리고 나서 받아내는 가지예요. 그럼 두 개에서 세 개 또 뻗죠, 가지가. 이런 식으로 이런 건 세 개씩 다 나와 있죠. 그렇게 하면 가지가 이십 개 이상이 나와요, 이렇게. 그런데 이 상황에서 제가 이 년생 또 다 잘라버린 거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부터 또 이 년 차입니다. 아까 그 이 년 차는 그대로 놔뒀죠. 근데 여기 이 년 차는 한 이십 주는 다시 또 잘랐죠. 올해 삼 년 차 들어가는 상황에서 다시 또 잘랐죠. 가지를. 보시면 엄청 굵은 상태에서 커팅 한번 다시 들어갔죠. 전체가. 이게 올 지금 삼 년 차 들어가는 상태에서 좀 잘라요. 이렇게. 요게 다 삼 년 차 들어가는 나무 다 잘라 놓은 거예요. 지금 보시는 나무들이 전체가. 이게 삼 년 차 들어가는 겁니다. 밑둥 보세요. 이 년 차가 아니에요. 삼 년 차 들어간 나무 다 자른 거예요. 다시. 밑둥 보이시죠? 이 년 차에서는 밑둥이 이렇게 절대 굵지가 않아요. 아까 두 번째 영상이 그게 이 년 차예요. 두 번째 영상이. 여기 이제 삼 년 차 들어가는 나무 다 잘라놨죠? 전체를. 한 이십 주를. 요게 왜 이런 식으로 되는 거냐면요. 가지가 내 충분히, 충분히 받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런 데도 잘라놓은 것도 이것도 삼 년 차예요.
삼 년차 굵은 가지 잘라버렸죠, 다. 그러면 여기서 가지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잘랐죠. 여기 열 개 나와요. 가지 올해 아무리 안 나와도 열 개 여기서. 그러면 이쪽에 가지가 지금 제가 받아놓은 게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두 개를 받아냈어요. 열두 개에다 요거 다섯 개. 그럼 스물두 개 받았죠. 가지를 더 받고 싶은 마음에 자르는 거예요. 이렇게 굵은 거를. 그러면 삼십 개, 삼십 개는 나오겠지. 삼십 개 아무리 안 나와도. 보시면은 다 잘라놨습니다. 저는. 요것도 가지 이십 개 정도 되는데 또 잘랐죠. 굵은 가지들을. 잘라 주셔야 돼요. 이렇게 굵은 건. 전체적으로 쟤네들은 가늘은데 다 가늘죠. 예, 굵죠. 굵은 건 잘라 주셔야 돼요. 굵은 거는 다 잘랐습니다. 저. 다 잘랐죠. 여기도 가지가 한 열다섯 개 이상 되는데도 잘랐죠. 굵은 것들. 그럼 여기서 두 개 내지 세 개 또 튀어나옵니다. 요 가지에서. 잘랐죠? 이렇게 잘라 주셔야 바란스가 잘 맞아가면서 굵기가 전체적으로 가지를 최소한 삼십 개 이상 받아낼 수 있어요. 그 이후에 잘라버리세요. 그 이후 자를 적에는 이제 가지가 많을 적에는 올해 요 꽃눈 다 붙죠. 얘네들이. 올해 꽃눈이 붙고 여기서 또 가지가 나오면 얘네들은 올해 꽃눈이 안 붙습니다. 얘네들은 내년에 붙어요. 얘네들은. 그러면 가지가 한 삼십 개 이상 나오면 그때 필요 없는 가지 잘라버리세요. 꽃눈 붙고 난 다음에. 그 전에는 자르지 마세요. 절대. 꽃눈이 올해 쫙 붙고 나면 이제 수세가 완전히 다운된 상태에서 그때 필요 없는 가지 정리하세요. 그렇게 하셔야 가지를 굵게 뻗어나가는 거 없이 골고루 꽃눈을 받을 수가 있어요. 꽃눈 많이 부풀어 올랐죠. 엄청 붙어있죠. 지금 가지마다 꽃눈들이 엄청나요. 요게 지금 사 년차 들어가는 나무예요. 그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게 지금 전체적으로 꽃눈 어마어마하게 붙어있죠. 이제 뭐 밑에 하자부터 다 붙어있어요. 밑에 하자부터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다 마찬가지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내가 사 년 차를 아까 그 보여드린 것만 마냥 잘라내서 한 거를 또 이제 보여드릴게요. 다 해봐가지고 되니까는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건데, 이게 지금 올해 사 년 차인데 사 년 차 이게 작년에 삼 년 차에 자른 가지예요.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삼 년 차 나무에서 나 가지 잘랐다 전체. 이게 그 나무예요. 이게 지금 사 년 차인데 삼 년 차에서 잘랐던 나무들. 꽃눈 없죠. 왜? 사 년 차인데도.
여기서 작년에 삼 년 차에 다 자른 거예요. 아까, 아까 조금 전에 보여드린 것 마냥 다 잘랐던 거예요. 굵은 것들. 그래가지고 가지는 엄청나게 받아냈죠. 일 년 늦어요. 늦는 대신 가지 수세가 절 일정하게 뻗고 가지 숫자가 엄청나게 많죠. 얘도 똑같아요. 밑에는 가, 꽃눈 엄청나죠. 이게 삼 년, 사 년 차니까 꽃눈 엄청나죠. 요 위에 있어요, 없어요? 없죠. 꽃눈 하나도 없죠. 위에 하나도 없죠. 사 년생인데 꽃눈 하나도 없습니다. 오래 달려요, 다. 올해부터요. 이게 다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작년에. 오 년 차에서도, 사 년 차에서 또 잘라요. 저는 굵은 거 잘랐죠. 전체적으로 가지가 골고루 있는데 얘 하나만 또 굵죠. 잘라주세요. 이렇게. 요런 식으로 저는 관리를 하고 있으니까요. 이게 자꾸 저기 댓글로다가 이렇게 질문, 지금 오늘도 아침에도 몇 분이 자꾸 댓글을 다시는데, 어, 그것 때문에 이제 정확하게 다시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요. 어, 저는 삼 년 차에서도 이렇게 다 잘라버린다는 거. 내가 원한 가지를, 내가 원하지 않는 가지가 나왔을 적에는 그거 가지 뭐 한 열대 개 가지고 이렇게 기르질 않아요. 저는 자르지. 잘랐죠, 다. 삼 년 차에서. 이게 삼 년 차 가지, 이건. 다시 이 년 차 가지 한번 보여드릴까? 이 년 차하고 삼 년 차는 틀려요. 이게 또 지금 다 삼 년 차입니다. 지금 보시는 건. 다 잘라냈죠, 삼 년 차? 여기서부터 보시는 게 이 년 차예요. 굵기 차이 엄청나게 나죠. 이거는 정상적으로 이 년 차에 이렇게 자르는 게 맞는 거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가지가 삼십, 골고루 한 삼십 개 정도 나오면은, 이거 제가 작년에 한번 설명드린 거 있죠. 구월 달에 한번 전정해 봤다고 가지가 어떻게 나오나 내가 그랬죠. 조금 자라다가 성장 멈춰서 안 자란다고. 그렇게 되죠. 해봤어요. 다 해보고 나서 작년에 그거 좀 보여드리려고 다시 한번 해봤던 거고요. 요대로도 요거 길러도 돼요. 그러면 가지가 엄청나게 많죠. 요거는. 요게 제대로 잘 뻗으면은 전정 안 하고 바로 키울 수도 있는데, 가지가 요거 한 이십 개, 스물한 대, 스물대 개 정도 되겠네요. 저대로 길러도 상관없어요. 근데 복잡해져요, 저게. 요게 이 년 차입니다. 요게 정상적으로 전정을 한 거고, 요 이 년 차들.
요 상태에서, 어, 가지가 뻗고 나서 올 유월에 이 차 커팅 또 들어가도 돼요. 그럼 가지 한 삼십 개 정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어, 이 차 전정을 못했을 적에 유월 달에 못했을 적에는 삼 년 차에서 아까 저, 저 마냥 저렇게 잘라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 이해가 가시는지 모르겠네. 요것도 삼 년 차 잘라낸 거고요. 이것도 삼 년 차예요. 요게 이 년 차. 정상적으로 가지 잘라낸 나무들이 요 나무들. 요 이 년 차들 전체적으로요. 요게 이 년 차예요. 저는 근데 이 년 차에도 다 잘랐고 삼 년 차도 아까 보시듯이 다 잘랐죠. 그 사 년 차에도 일부 잘랐죠, 올해. 굵은 것들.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어, 케이지비 수형이 뭐, 한국 사람들은 성질이 급해서 그래요. 막 일, 이 년 만에 체리를 달려고 그러는 욕심을 갖고 있는데, 원 케이지비는 제가 알기로는요, 정상적으로 사 년이 걸쳐서 완성을 시키는 게 케이지비예요. 외국, 외국에서 해놓은 걸 다 봤어요. 걔네들은 절대 우리나라 마냥 이 년, 삼 년에 케이지비 완성 안 시킵니다. 삼 년 차 이후에 완전히 완성을 시키지. 예, 그게 아마 정석일 거예요. 케이지비 만드는 게. 우리나라가 좀 한국 사람들이 급해, 성질이. 막 이, 삼 년 만에 체리를 달고 싶어 하는 그런 욕심들이 있어가지고 나무도 제대로 수형을 안 갖추고, 어, 체리를 달려고 그러다 보니까 나무가 엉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마냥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꼭 이렇게 안 하셔도 되는데, 예, 저같이 이렇게 수형을 만들고 싶으면은 그런 식으로 해보셔야 됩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